어?
마음을 편하게 비우자고. <laughs>
원래 전패하는 날도 하루쯤 있는 거임.
나 지난번에도 전패였다고.
누구 갔어? 아, 멍, 멍미 간 거야?
멘트 없으면 제가 할게요. 예.
와, 저쪽. 이거, 이건 좀 빡센데?
상대 조합 왜 보임?
어. 대기 중이라서.
아, 그렇구나. <laughs> 방금 난 바스티온을 봤다.
어, 뭐야, 나 왜 마우스 안 눌려?
아, 뭐?
아.
뭐야, 이거 내가 딜러 해야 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눌려.
플라니 형 있잖아. 플라니 형. 플라니 형. 둠피스트?
다이너스티 둠피스트 간다.
어?
뭐야, 샀어?
샀어 그거를? <laughs> 형 몇 개 산 거야 대체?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나도 나도
그냥 오만 원 질렀는데.
어? 오만 원 이십, 이십육 개 아니야?
아 근데 그거 채우기가 너무 힘들어서 사고 싶은 게 없어갖고.
와, 돈 무엇 진짜.
와.
나도 스물다섯 개 샀는데.
구경 구경 구경하러 가도 돼요?
구경해도 되는데.
야, 너는 그거 산 거잖아. 전리품은 아니야?
구경 좀 합시다.
구경 구경 좀.
구경. 아, 조화 빨리 떼봐.
아.
조화 조화 떼.
와, 다이너스티
조화 떼. 조화 때문에 관찰을 못 하잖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어, 아, 모르는 분이군요.
메르시가 꽂으면 안 되지. 어, 나 겐지 이거 있어. 나도 똑같은 거 있어.
근데 겐지 왜 샀어?
이 형 겐지 하지도 않으면서 채우려고
겐지 이거 간지라서.
오.
딴 거 봐봐.
맥도날드 맥크리.
맥도날드 맥크리.
내게 솔직히 제일 예쁘다.
알았어.
아름다움의 극치.
나도 예쁨.
그거 인정.
뭔데? 트레?
어, 라인하르트.
트레 별로임.
어? 윈스턴 저거 그거네?
아, 라인하르트.
윈스턴 댈러스잖아. 나 저거 살려 있는데.
아, 이거 뉴욕이에요, 뉴욕.
아, 뉴욕 뉴욕이지.
아, 맞아 맞아. 나 윈스턴 저거 살려 있는데.
만호 하는 거 보고 깨발라서.
마노.
정크랫 있을지도.
아, 있어요.
어, 있다.
오케이, 나이스. 어,
있다 있다.
저도 저도 프로필 보고 이거 삼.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겐- 겐지 부좋아.
정크 야타 두 개만인데? 정크 야타 두 개만. 야타 혼자.
어디요?
야타 혼자. 컷.
야타커 야타커.
나이스.
정크 정크 정크.
힐 좀.
뒤에 뒤에.
예, 야타 물렸어 야타 물렸어 야타 물렸어요.
뒤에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부좋아.
된다 이건.
아, 필인데 저거.
어딘데요?
이 층이요.
도망갔어. 그래, 이 층에 죽었구나.
네, 좋았어.
디바필 디바필.
아, 도착, 도착. 아, 도착.
밀자 그냥. 밀어야 될 것 같아.
부착?
최대한 밀어.
벌, 벌써 부착이 나와요? 아닌데?
또 오지게 잘한다.
겐지 반피.
아, 정크
너랑 나밖에 없어 지금 지금 뭐야?
오케이, 뺄게.
오케이 오케이.
밀어 밀어놨어.
그래서 오면은 갑시다.
네, 왔어, 왔어.
트레가 누구지?
이 층, 이 층 먼저 뛰죠, 일단.
왔다, 왔다,
예, 이 층에 더 있거든요.
이 층 먹고.
더 조심.
오케이.
잠깐만 뛰어, 뛰까면 뛰어요.
더 파괴해요.
파괴.
왼쪽에 윈스턴.
정크랫 조심해.
너무 부조화 걸었어요?
더 또 파괴. 뭐 보고 있어요?
겐지.
오,
아, 정크랫한테 또 죽었어.
모이라 부조화, 모이라 부조화.
모이라 부조한데.
아, 이거 파라 해야겠다.
와.
파라해
파라 각이다.
와.
파라해 이거 안 될 것 같아. 딜이 너무 세. 디바 터뜨리자. 안 되겠다.
뭐야, 이거 시, 신화, 신화이 나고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파라도 사야 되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계속 밀어봐요, 계속 밀어봐요, 계속 밀어봐요.
지금 신화이 나고 있어.
밀어봐 밀어봐.
이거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된다, 된다, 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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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된다, 된다, 이거.
오졌다.
나이스!
개꿀 개꿀. 나이스.
개꿀.
와.
나이스.
개꿀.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딸피.
겐지 필이야 겐지 필. 컷.
아, 개웃기네.
와, 오졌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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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
윈스턴 필!
와, 오졌다.
메르시.
진짜 이거를 씨나인이?
아, 들어갔다.
와, 이걸?
메르시 쪽으로 갑니다.
메르시 받았을 거예요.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메르시 쪽 메르시 쪽 메르시.
윈선 부조화, 윈선 부조화.
안 되겠다. 다른 거부터.
아니, 뭔 중?
윈스턴 보는 중.
거점, 화물에 디바, 화물에 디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화물 디바.
메르시 본중, 메르시.
부조화.
디바 필이야 저거 진짜.
어우, 정크랫 했어요. 정크랫 좀만, 좀만 빼요.
윈선 부조화예요.
우리 메르시 우리 메르시.
도망갔어. 겐지, 겐지 이 층.
정, 정크, 정크 보는 중, 정크 보는 중.
일단 가, 일단 감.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컷.
어?
나이스.
아 밀어냈다.
강폭 무엇?
윈선 부조화.
메르시. 메르시 발키리 팸.
윈스턴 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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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정크랫 좀 봐줘요.
너프 너프.
나 죽어.
미안해.
이거 윈스턴이 밀어서.
나 죽게, 아, 아, 저,
윈선 보자 윈선.
윈스턴 위치.
윈선 보자 윈선. 윈선 고통받는다. 윈선 보- 고통받는다.
윈스턴 필!
아
정크랫 컷.
와우, 반응 속도 봐.
겐지 부조화, 아이고.
겐지, 겐지, 겐지 확인. 겐지.
정크랫 없어, 쟤네.
저 그냥 죽을게요. 죽으면.
탱커 다 필이야.
윈스턴 필!
한 명쯤은 죽었.
어.
필이야 필 필.
뭐야, 이거.
나이스!
컷.
초월 나이스.
어, 나이스.
밀자 밀자.
나이스.
깜짝 놀랐네. 아, 초월 타이밍을 몰라가지고.
그거 그냥 죽을 때 쓰면 돼요.
뭐야?
아, 그래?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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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정크랫 좀, 정크랫 좀 쏘, 뭐야 이거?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모이라 반피.
이거 안
이거는.
메르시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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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뒤에.
메르시.
아!
아이고. 윈선, 윈선 뒤에, 윈선 뒤에.
뭐야 컷.
윈선 부조화, 윈선 부조화.
윈선 부조화. 메르시 볼게요 메르시.
바라 빼고, 바라 빼고, 바라 빼고.
메르시 볼게요 메르시 메르시.
겐, 겐지 부조화 할게요, 겐지 부조화.
겐지 확인.
우리 메르시 물려.
나이스.
메르시 컷, 상대 메르시 컷.
겐지 컷. 겐지 컷.
윈, 윈선, 윈선 부조화, 윈선 부조화.
나이스.
디바 더 펑.
필이야. 나이스.
프레임 뭐지?
뭐지? 나 아직 발키리 한 번도 안 썼는데.
뜬다. 모이라. 아, 그렇지. 나이스.
안녕하십니까?
겐지 어디지?
네, 파라, 파랐던 건가? 아니구나.
겐지 피.
어, 잘못 던졌어. 망했어. 뭐 한 거야, 나. 던질 생각이 없어.
야, 디바, 상대 디바, 상대 디바 딸.
디바 부조화예요.
엎을게요, 그럼. 디바 필이야.
맥크리 나왔다.
디바 필 컷.
윈스턴 필.
이거 발키리 쓸까
야, 오른쪽에 맥크리.
나이스.
그냥? 싸울래?
싸워, 싸워, 싸워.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컷.
발키리 쓴다?
발키리.
나, 나 일 초. 오케이.
발키리 왔다.
홍하나 필인데? 아.
지금 파라, 파라 죽었어요?
윈선 부조화. 아, 야타 물렸어, 야타 물렸어.
바닥에.
나이스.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생겼어야 돼.
디바. 디바 한 피하래.
모이라 부조화, 모이라 부조화예요. 디바, 디, 아.
이거 위도 힐 좀, 위도 힐 좀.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위도 어디야, 위도 어디야.
어, 잠깐만, 아.
메르시.
걔네 지금 궁 세, 세 개 썼지.
어, 겐지궁
빼도 돼요, 그러면.
있었지?
아, 우리도 궁이 없다.
오, 이걸, 이걸 살아?
나이스.
더 빼야 돼, 뒤로 쫙 빼야 돼.
아.
아이고.
아, 까비.
너무 들어왔다, 애들.
명예가 타 명예 지금 멈출 순 없.
완전 thank you.
저 아직 속 하나?
왼쪽에 겐지 있어요.
왼쪽 위에 겐지.
맥크리 반피?
겐지 부조화 도망갔다.
빠졌어, 빠졌어.
뱀, 뱀, 뱀. 이 층에 디바 저거 좀 쳐줘요. 윈스턴.
잠깐만요. 이 층에 뭐 있어요?
윈스턴.
아.
저것도 쳐줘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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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나갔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갔어, 도망갔어.
디바 바피.
모이라.
우리 저 누구 그래 죽는데 우리?
앞라인 이거 자르고 못 가나?
윈선 부조화.
나이스.
윈선 부조화, 윈선 부조화.
윈스턴 자르고, 나이스.
석양, 석양 정면.
석양.
정면, 맥, 윈스턴만 조심하면 돼. 우리 윈스턴만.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부조화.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마피, 윈스턴 마피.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디바, 디바 이거.
디바 필.
윈선 부조화 나왔어요.
윈스턴 거?
나이스. 메르시 볼게요.
보이지 않.
우리 뒤에 메르시. 상대 뒤에, 상대 뒤에.
힐러 부조화. 모이라, 모이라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한 게 없네.
나도 진짜 한 거 없어.
나, 나도 한 게 없는데?
이렇게 묻어가기.
상관없는데? 자주 밤샜어.
아, 버스 탔다.
Backdoor가 캐리했다 인정?
어?
뭐라고?
Backdoor carry 인정.
아, 인정.
아, 근데 backdoor는 진짜 오졌다.
진짜 그거 아니었으면.
<laughs>
야, 정, 정크랫이랑 눈 마주쳐서 폭탄, 폭탄 받아라 하길래 나한테 오는 줄 알고 잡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나한테 안 오던데.
Backdoor만큼 오지는 건 없다.
<laughs>
아, 근데 아무도 몰랐어.
리얼.
개웃겨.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오버워치를 개선해. 무슨 소용이지? 시원한 음료 필요한 사람 없나?
윈스턴 먼저 자르면 훨씬 편할 것 같아요. 포커싱 할 때 좋아.
아, 이거 하나 말고.
상대 메르시 물기도 힘들고 야타 아니면은 윈스턴 뛰는 것도.
우리 파라 왜? 아.
이 층에 없지 애들이?
어, 반갑.
라인이다.
라인?
라인 호그, 라인 호그.
호그 라인, 호그 라인. 흘리는 거 조심. 트레도 있어요.
와, 트레 누구?
이거 뛰는 조합은 아니야.
원혁이 형. 원혁이 형 각인데.
오케이.
역행 빠졌고.
상대 트레 역행 빠졌고.
우리 뒤에 윈스턴님.
우리, 우리 윈스턴 오, 야, 이거 죽겠는데 윈스턴?
아, 잘못 떴다.
이거 힐 가능? 아래 아래?
아이고.
아래 트레.
됐다.
잘못 떴어요.
트레 좀.
못 살리겠죠? 못 살려요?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뒤, 뒤로, 뒤로 빼, 뺄까요, 아예?
빼요, 빼. 아예 뺄게요.
윈스턴 올 때까지 끝나, 그러니까.
아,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오.
아이고.
아, 돌진
와, 뭐야?
아이고.
박혔다.
라인 보자.
라인 부조화.
라인 보자. 딸, 딸핀데, 저거.
라인 부조화.
라인 보자, 라인 컷. 화물, 화물로 쓸게요, 화물.
나이스.
트레 보자.
트레 뒤에. 역행 빠졌고.
트레 빠졌어요.
라인 살아났고.
라인 살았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어, 도망가. 와.
우리 윈선 힐 밴?
망치 이상하게 하게 만들었어.
나이스.
알았어요.
이제 야, 야타 없어요, 지금?
메르시 쪽으로 뜰까요?
엘씨, 웰시 확인.
메르시 왼쪽.
어, 화물, 화물.
하고.
화물.
어, 일단 비비긴 비빈 것 같은데.
메르시 필인데? 아! 나이스!
근데 안 와줬어.
할만하다, 할만하다. 우리 솔저가 다 캐리했다.
나이스, 나이스 솔져.
나이스. 아유.
저 아직 메카 삼십삼. 호 정면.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아, 호그 힐 밴이 된다. 호그 보죠.
좋아.
어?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 방 돌아와요.
오른쪽 방각 들어갔음.
호그 올라왔다, 올라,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솔져 반. 솔져 컷.
호그 보죠.
솔져 컷, 솔져 컷.
빠졌어요, 갈고리.
또 딸피, 딸피, 딸피.
컷.
호그 딸피인데. 갔어요.
트랙 위에 트랙.
트레 우리 뒤에.
아, 뭐야?
나이스.
나, 나 그거 있는 줄 알았어.
라인, 라인, 라인.
그렇게 있는 줄 알고 갔다가 실수했다. 아, 쏘리.
트레 트레 왼쪽.
트레 이 층 간다.
나이스 나이스.
트레 이 층 간다.
일어났어.
못 빠져.
트레 왔다. 트레 딸피.
아, 저한테 붙지 마요, 메르시님.
도망갔다.
이거
에이지 방 쪽에.
할것 같아.
와, 일 대일.
트레 위치 확인? 어디 어디지? 우리 트레
호그 호그.
와, 존나 쪼고 있어요.
그슬 줄게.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나이스.
아
나이스.
저 부활 없음.
우리 우리
트레 이 층 돈다.
나이스.
목표 어디야 목표 어디?
내려간다.
많이 못 막아줘. 맞다.
아이고 나 초월 초월 타이밍 못 봤다.
안 돼.
밖에 막았는데 나이스.
아 이거 아, 발키리 초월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아
안돼.
아, 근데
우리 메르시
아 미안해요.
우리 메르시 것.
상대 아나 상대 아나
아나 보자 아나 보자.
하나 하나 반일 텐데.
라인 보자 라인 보자 할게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상대 아나 메르시 상대 메르시
나이스.
나이스 막았네.
나이스.
상대 메르시.
메르시 보자 메르시 보자.
아나, 아나, 아나 반피.
내겐 임무가
저건 잡죠?
뭐야 이거.
뭐야?
솔져 보자.
솔저 필.
도망간다.
아, 도망갔어요.
다시 잡을게요.
아, 디바 나왔네.
애들 솔져 솔져 솔 솔져 솔져 정면 혼자.
겐.
겐지, 겐지.
미안해.
아니.
솔져 반피 하래.
디바 보조아예요.
아나 술탄 빠져.
아.
옆에 솔저 힐 좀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디바 보조아 디바 보조아 계속. 펑펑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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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라인 겁나 기타, 라인 겁나 기타라 보여.
아, 저 킬도 안 쳐주네.
<laughs>
이거 파츠 또 뺏겼어, 나.
누구한테? 아, 똑까?
디바 아니야, 마지막?
그럴 그럴 것 같은데.
디바, 파치 디바, 파치 디바 각이야.
아, 에바야.
할 줄 알았어.
아.
아, 진짜 오바야.
아.
제발 그만.
이건 또 무슨 각본이야.
이건 또 무슨 각폭이야?
와우.
와, 저건 또 뭐냐? 와,
어 디나이 디나이 다 잘랐어.
근본 봐.
저런 거 처음 본다, 진짜.
개웃기네.
근본 없는 각폭 보소. 와.
거기다 딜금도 먹었어.
근본이 없다. 근본.
맞아.
좋아요.
아, 건영이 형 일 대일 힘드네.
건혁이 형 잘하는데 딱 한 번 잘랐다.
불가능. 나도 딱 한 번.
건영이 형 개 잘해.
아, 일 대일 한 번밖에 안 했어, 다행히.
아, 이게 반응 속도가 말이 안 돼, 진짜.
아. 어, 진짜, 와. 순간적으로.